압록강 너머로 북한의 마을이 보이는데요. 한겨울에 눈이 내렸습니다. 지금 현장음을 그대로 들려드리고 있는데요. 멀리에서도 알아들을 수 있을 만큼 북한의 선전방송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여성이 소 달구지를 타고 가고 있는데요. 어, 한겨울인데 지금 길이 굉장히 미끄러운지 소도 미끄러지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놀라운 거는 철바퀴로 되어 있네요. 타이어가 아니고 멀리 북한의 산에서 나무를 다 베어내고 지금 밭으로 경작되어 있는 곳에 눈이 내렸는데요. 여기 또 하나의 소달구지가 오고 있습니다. 역시 어, 바퀴가 타이어가 아니라 네, 새 철살로 만든 것을 확인할 수가 있네요. 느릿느릿 걸어가고 있는 모습이죠. 멀리에 철조망이 보이죠. 뭐 창살 없는 감옥이다라고 북한을 표현하는데 북한 군인 두 명이 걸어가고 있네요. 아마 근무교대를 위해서 걸어가고 있는 것 같은데 철조망에 또 전기시설이 설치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뭐 당연히 앞쪽에 가는 군인이 후임병일 것 같고요. 뒤쪽에 군인은 주머니에 손을 넣고 또 걸어가고 있네요. 느릿느릿 아마 근무교대를 하기 위해서 가는데 옆에 논에는 물이 다 얼어 있는 것을 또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카메라 방향을 좀 다른 곳으로 옮겨서요. 이 마을의 곳곳을 줌을 당겨서 살펴보면요. 멀리 여성 두 명이 지금 걸어오고 있는데 뭐 굉장히 무거운 것을 지금 들고 걸어가고 있네요. 어, 식량으로 봐야 될까요? 뭐 머플러로 꽁꽁 싸맨 두 여성이 힘겹게 어, 무엇인가를 또 들고 가고 있는데, 바로 이 차량 군용 차량처럼 보이는데, 네, 자세히 보니까 수리차라고 되어 있죠. 저희가 뭐 자주 갈 때는 이곳에 한 달에 한 번씩은 어, 갔었는데 이 차는 항상 저곳에 어, 세워져 있었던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수리차라고 되어 있네요. 그 옆으로 어, 기차역이 보이는데 여기가 바로 늪평 청년역입니다. 양강도 혜산시 옆에 삼수를 지나서 있는 곳인데 어, 김일성, 김정일 사진이 걸려 있고 옆으로 영광스러운 조선노동당 만세라는 구호, 그리고 왼쪽에는 경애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 만세라는 구호가 보이네요. 이 여성 어디까지 어, 걸어가야 될지 모르겠는데 아 굉장히 무거워 보이네요. 다시 한번 짐을 들쳐매고 힘겹게 걸어가고 있는데 바로 어, 지금을 살아가는 어, 북한 여성의 모습이 어, 그대로 담겨져 있는 것 같습니다. 어딘가에서 식량을 구해서 가고 있는 것 같고, 그 옆에 또 걸어가는 여성은 썰매를 또 가지고 걸어가네요. 방송이 들리고 있죠. 이 방송이 어디에서 나는가 확인하기 위해서 제가 카메라를 여러 곳으로 돌려봤는데 어, 스피커나 뭐 이런 것들을 찾지는 못했는데 어, 북한의 선전 방송이 계속 어, 나오고 있고, 저는 지금 강 건너에 있는데도 다 들릴 수 있을 만큼 어, 굉장히 가깝게 보이고요. 자, 구호가 하나 있죠. 결사옹의 결사간철이라는 어, 표가 있고 그 옆에는 우리식대로 살아나가자라는 구호가 선명하게 보입니다. 눈이 내린 북녘마을, 참 겉으로 보기에는 평온하다 이렇게 볼 수 있지만 그 안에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의 척박하고 고단한 삶의 모습이 이 영상을 통해서 고스란히 전해오는 것 같습니다. 영하 삼십 도가 넘는 양강도 혜산지역 옆에 있는 늪평 청년역을 촬영한 어, 영상이었습니다.